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온코닉테라퓨틱스 종목입니다. 자, 오늘 이 온코닉 종목이 양지수 3% 하락에도 불구하고 정규장에서 주가를 상한가까지 끌어올리는 강력한 시세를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과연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상승이 앞으로 어디까지 계속될 수 있는지 광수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중요한 포인트들 하나하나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브리핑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온코닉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나왔죠. 어떤 이슈입니까? 바로 온코닉테라퓨틱스 아스트라제네카의 항암제 올라파립보다 28배 높은 효능을 보였다. 미국 AACR 초록 공개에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이슈가 나와줬잖아요. 어떤 이슈인지 디테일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말에 미국의 AACR 암학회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 전에 연구 결과 초록이 공개가 된 겁니다. 근데 이 공개된 초록에서 무려 28배 높은 효능을 입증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여기서 가장 알아야 되는 핵심 포인트는 뭡니까? 4월 말까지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임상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자, 제약바이오 기업이 가장 강력하게 주가 상승하는 포인트가 뭐예요? 바로 이 기대감이 높아졌을 때거든요. 그 말은 뭡니까? 중간중간에 변동성은 나올 수 있어도 주가가 최소 임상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복잡하게 이것저것 생각하실 필요 없이 4월 말까지 임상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주가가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다. 이 포인트만 명확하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차트를 보시면요. 정확하게 오늘 일전의 고점 매물대를 뚫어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세력들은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바닥에서부터 강력하게 물량을 매집을 했잖아요. 그 말은 뭡니까, 여러분들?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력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이 매물대를 뚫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집했는데 고작 장대양봉 하나로 상승이 끝난다, 끝나지 않는다, 끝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와 같이 쌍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 고점 매물대를 뚫어주면 얼마나 큰 상승이 나오는지 제가 다른 종목들을 보여드리면서 딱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현대로템의 차트입니다. 딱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쌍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 고점 매물대를 딱 뚫어주니까 어떤 상승이 나옵니까? 무려 주가를 2배까지 끌어올리는 강력한 대세가 나와줬잖아요. 자, 이것만 있습니까, 여러분들? 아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 볼까요? 마찬가지로 쌍바닥을 다진 이후에 고점 매물대 딱 뚫어주니까 주가를 78만 원까지 끌어올리는 강력한 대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지금부터 이 고점 매물대를 뚫어주면서 계속해서 장대 양봉이 나오는 강력한 상승이 시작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뭡니까? 상승이 나오는 종목을 가장 중요한 타점에서 매수할 줄 알아야 된다. 즉, 종목의 매수 타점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까? 불가합니까? 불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광수가 이 종목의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기 위해서 만든 곳이 어딥니까? 바로 저희 무료 공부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도 광수가 오늘 21,850원 구간에서 딱 잡아드렸잖아요. 21,850원 구간 어딥니까? 이전에 고점 라인 때 딱 뚫어주는 맥점이었다고요. 이때부터 오늘 쭉 끌고 왔으면 하루 만에 상한가의 수익률을 놓치지 않을 수 있던 겁니다. 자, 그리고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정확히 제가 이 고점 매물대를 딱 뚫어주는 맥점에서 잡아드렸죠. 언제입니까? 바로 59,600원 매물대에서 딱 잡아드렸다고. 이때부터 고점까지 쭉 끌고 왔을 때 몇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까? 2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광수가 이것만 잡아드렸을까요, 여러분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역시 쌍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 고점 매물대를 뚫어주는 구간이 얼마 매물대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40만원대 매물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정확히 우리 공부방에서 40만원 매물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차로 잡아드렸죠. 50만원대에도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도 자신있다. 또 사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정확한 종목의 상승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 공부방에만 미리 들어와 있으셨어도 오늘 온코닉 테라퓨틱스뿐만 아니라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상승 타점을 놓치지 않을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이라도 우리 공부방 들어오셔서 상승하는 종목의 타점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저희 공부방 들어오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관련해서 꼭 알고 있어야 되는 핵심 포인트 뭡니까? 바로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이 보호예수 3개월치를 다 소화하고 폭등이 나온 거라 앞으로 상승을 막을 물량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예요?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상승이 절대 단발성 상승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성장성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뭡니까? 바로 이겁니다. 위암은 전 세계적으로 5번째로 흔한 암이지만 항암 치료 옵션이 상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높은 미충족 의료 수요를 지닌 질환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전 세계적으로 획기적인 이 치료제가 필요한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러한 시점에서 기존의 치료제보다 무려 28배 높은 효능을 보인 만큼 4월 말 예정되어 있는 미국의 암학회 AACR에서 유의미한 임상 결과가 나오게 됐을 경우 더욱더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온코닉 테라퓨틱스 관련된 모든 핵심 정보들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상승하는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 역시도 공부방에 다 올려드릴 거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인 만큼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